슈퍼카를 탄 여자가 주유를 하러 왔는데 남친이 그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죠. 그리고 대기 중이던 친구가 차 안을 확인하더니 그대로 차를 타고 도망갑니다. 뒤늦게 상황을 파악한 여친은 완전 멘붕에 빠졌고. 차를 돌려받은 남친은 다시 쇼퍼카를 타고 돌아갔는데, 사실 여친의 버릇을 고쳐주기 위해 이런 물가를 기획했다고 합니다. <laughs> Am I k 한참을 다투다 결국 여친의 사과로 끝이 났지만 함정에 빠뜨리고 비난하는 건 지나쳤다 와 그럴만했다라고 의견이 갈린다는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